목표한 곳을 바라보면서 힘차게 페달을 밟을 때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나아가야 될 그곳을 향해 갈 수 있는 거예요. 영적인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정한 것들을 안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선한 것을 하기로 작정하는 거예요. 선한 것을 행할 때 악한 것이 우리 속에 들어올 여지가 없어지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은 늘 말씀하는 거예요. 선한 일에 힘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. 예수님이 우리에게 당부해 주신 그 한 가지 사실에 집중하고 힘을 모으는 거예요. 그럴 때 우리 속에 악함이 우리를 집어삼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나의 주, 나의 하나님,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이 반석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공동체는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. 악함이 해결된 삶을 예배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.